구약성경 창세기 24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읽을게요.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평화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씨가 뭐 따뜻해졌다 추워졌다 그냥 다 자기 맘대로죠. 너무 변덕스러운 것 같아요. 이럴 때 건강을 조심해야 된다 그래요. 그래서 TV에서 보니까 또 인터넷에서 보니까 계속 이야기하는 게 이런 때일수록 더 감기를 조심하고 더 독감을 조심해야 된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건강회복을 충만히 풍성하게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모든 분들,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눌까요? 우리 온라인으로 혹시 예배드리는 분들도 가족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같이 인사 나눕니다. 반갑습니다. 네, 건강하시고 축복합니다.
다 축복합니다 하셨어요? 근데 못 들은 것 같아요. <laughs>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빌어주는 복이 하나님께서 그대로 빌어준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믿음의 고백 함께 올려드릴까요? 우리 두 손을 하나님께 번쩍 들고 하나님 믿음의 고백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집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영화를 참 좋아하시나요? 드라마? 요새 극장이 많이 힘들다 그러죠. 아무래도 오랜 시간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어야 되는 데다 보니까 제약도 심하고 단속도 심하고 또 사람들이 또 알아서 안 찾아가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힘들다고 합니다. 근데 극장은 또 힘든데 반대로 요거 때문에 또 이익 보는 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뭐 넷플릭스니 뭐 이런 집에서 영화를 볼 수 있는 이런 사이트나 앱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넷플릭스를 언젠가부터 이용하기 시작했는데 얼마 전에 제가 되게 재미있게 본 유럽의 드라마가 하나 있어요. 제목이 바이킹인데 굉장히 길더라고요. 머리에 막 뿔 달린 투구 쓰고 막 털 막 이런 거 나고 막 이렇게 막 노르웨이나 핀란드 쪽에 막 배 타고 다니면서 침략하고 막 약탈해 가고 막 이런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그 바이킹 중에서도 이 라그나라는 사람이 주인공인데 이 사람은 침략하고 약탈하는 것보다 새로운 땅, 안 가본 데 이런 데를 탐험하는 게 더 큰 목표이고 그게 더 큰 즐거움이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그 노르웨이 바이킹의 왕이 된 거예요. 그렇게 해서 뭐 영국도 침략해서 전쟁하고 싸우고 뭐 프랑스도 싸우고 뭐 하여튼간 뭐 가고 싶은 데를 막 가고 배도 더 열심히 더 좋게 만들고 막 이런 노력들을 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에서도 무서워하는 바이킹 그 나라를 이루었습니다. 근데 중간에 좀 죽어요. 그리고 주인공들이 바뀌어요. 이제 이 라그나라는 사람의 아들들이. 근데 이 라그나의 아들들이 4명이었는데 5명이었는데 이제 그들끼리 갑자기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 싸우는 거의 가장 큰 원인이 뭐냐 하면 아버지의 뜻이 뭐냐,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루라고 하신 뜻이 뭐냐인데 다 똑같은 아버지 밑에서 다 똑같은 한 집에, 노르웨이 거기 바이킹들은 한 집에 살더라고요. 다 한 집에서 자라고 살고 자라고 먹고 했는데 또 어렸을 때 같이 놀고 했는데 이놈의 아들들 5명이서 생각하는 아버지의 뜻이 다 달라요. 뭐 그러니까 싸우게 되는 거겠죠.
뭐 어떤 날은 이 둘이 합세해서 다른 아들들하고 싸우고, 이 둘이 또 합세해서 싸우기도 하고, 그러면서 서로가 다 자신이 아버지의 뜻을 가장 잘 잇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 드라마 끝에 가면 이 아들들 중에서 하나만 남고 다 죽어요. 전쟁을 하면, 아들들끼리 전쟁을 하면서. 그러면서 결국 그 누구도 아버지의 뜻을 진정으로 이은 사람, 또 이해하고 그것을 실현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으로 드라마는 끝나고 맙니다. 아버지의 뜻, 우리 많이 사용하는 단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을까? 아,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일들이 어떤 하나님의 뜻이 있을까? 이런 것들을 참 많이 고민 우리도 하고 있죠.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의 뜻 분별하기라고 삼았습니다. 우리도 이 땅 가운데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살아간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신가? 나의 인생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것을 뜻대로 이루시기를 바라는가? 우리의 믿음의 고백도 하나님 함께 하시면 뭐라고요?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집니다. 거기에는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누구의 마음대로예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다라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있는 것입니다. 나만 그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지금 저희 앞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도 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아마 단순하게 보더라도 십자가를 건 교회 모두는 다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라고 다 이야기할 거예요. 또 우리나라가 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많은 교단들이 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살아간다라고 다 말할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마다 다 자신이 하는 것들, 자신이 쫓고 있는 것들, 자신이 이루려고 하는 것들이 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심지어는 이단이라고 말하는 신천지나 통일교, 하나님의 교회 뭐 이런 데도 다 자신들이 하는 게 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요. 요즘에 신천지에서 편지가 많이 와요. 교회로. 자기가 겪은 진정한 하나님의 뜻, 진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이러면서 굉장히 많이 와요. 근데 되게 이 지역에서 오는 게 아니라 부산에서 오고 막 대구에서 오고 그래요. 제주도에서도 오고. 그만큼 이 신천지가 많이 퍼져 있다는 얘기겠죠. 우리가 볼 때는 그들이 되게 어거지를 쓰고 말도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들은 자기 스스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 도대체 이렇게 많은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진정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교회가 교회끼리 싸우기도 하고 교단과 교단끼리 서로 하나님의 뜻이 이거다 저거다 하고 싸우기도 하고, 여러분들 개신교가 왜 이렇게 갈라진 줄 아세요? 종교개혁 시대 이후로?
되게 단순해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절대 양보할 수 없어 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서로 다 갈라진 거예요. 심지어는 종교개혁을 일으킨 마틴 루터가 이 나중에 후에 카톨릭, 그러니까 로마 카톨릭이죠. 로마 카톨릭과 다시 합치려는 시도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안 된 게 뭐냐 하면 마리아 순교 뭐 이런 게 아니라 결정적으로 마틴 루터가 거부하고 카톨릭이 거부한 게 뭐냐 하면 바로 성찬의 문제였어요. 성찬의 문제. 성찬의 문제. 지금 여러분들 생각하고 지금 말씀드리면 되게 우스울 것 같은데, 자, 마틴 루터는 이게 사제가 이 떡과 잔에다 기도를 하고 그것을 먹으면 이 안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게 지금의 루터교도 지금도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카톨릭은 사제가 떡과 잔에다 기도하는 순간 그것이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한다고 얘기해요. 요거 때문에 둘이 싸우고 결국에는 못 해졌어요. 장로교와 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성찬 예식에 대한 차이 때문에 다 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싸우면서 결국에는 합치지 못했습니다. 참 재밌죠? 어떻게 생각하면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기도 했고 수많은 사람들이 칼날 아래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을까요? 도대체 그런 문제들이 있을 때 정말로 열심히 기도한다고 했을 때 하나님은 과연 누구의 손을 들어줄까요? 오늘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다가 마련한 막벨라굴, 드디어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한 가나안 땅에 조그마한 땅덩어리를 하나 마련했습니다. 아주 조그마한 땅덩어리이지만 굉장히 큰 바가지를 뒤집어 쓰고 산 땅이지만 아브라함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나에게 주신다 라는 그 언약의 시작점이 되는 땅이고, 아무것도 없었던, 보이지도 않던 그 약속이 이제 이루어질 거다라는 소망을 보여주는 땅이 바로 그 막벨라 굴이 있는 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땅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은 뭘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라는 것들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어때요? 이삭을 통해서는 무엇을 봅니까? 하나님께서 자녀의 자녀를 더욱더 풍성하게 바다의 가에 모래알처럼 저 하늘의 별처럼 자손들을 풍성하게 주겠다라는 약속의 희망을 이삭을 통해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망하고 아무것도 안 된다고 포기했을 때 하나님은 막벨라굴을 통해서 야, 더 이상 내가 어떻게 아들을 낳을 수 있을까? 라고 하나님 앞에서 웃음을 쳤던, 코웃음을 쳤던 사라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약속에 대한 소망을 바라보는 거죠. 드디어 땅과 자손의 약속이 이제는 희미하게나마 소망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자손번성의 약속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위해서 막벨라굴을 샀고, 그 다음에 자손번성의 약속을 위해서 오늘 일하려고 합니다. 뭘 일합니까? 이삭을 뭘 시켜요? 결혼시키는 거예요. 아니, 자손번성을 하려면 이삭이 혼자 독신으로 살면 안 되잖아요. 혼자. 그러니까 이삭을 결혼시킬 준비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구조가 참 잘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의 약속을 막벨라굴을 통해서 소망을 보게 하셨던 것처럼 이제 24장으로 바로 넘어오면서 이제 자손의 풍성한 약속을 위해서 이삭을 결혼시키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아니, 결혼을 해야 자손이 뭐 생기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제 신뢰하는 종, 가장 믿는 종에게 야, 이삭의 신부감, 우리 아들 이삭의 신부감을 좀 데리고 와라 라고 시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중요한 당부를 하는데, 지금 이 아브라함이 이 신뢰 믿을 만한 종에게 하는 이 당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약속과도 붙어 있는, 연관되어 있는 말입니다. 우선 오늘 3절을 한번 같이 새번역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나의 아들의 아내가 될 여인을 내가 살고 있는 이곳 가나안 사람의 딸들에게서 찾지 말고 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뭐예요? 가나안 사람의 딸들에게서 이삭의 아내를 구하지 말아라 해요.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가나안 사람 지금 편하잖아요. 지금 우리 자기도 가나안 사니까 그냥 뭐 아프면 예쁜 여자 아니면 유력한 사람, 아주 높은 사람의 딸을 데리고 와서 며느리를 삼아도 되는데 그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4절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4절, 그 다음 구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고향, 나의 친척이 사는 곳으로 가서 거기에서 나의 아들 이삭의 아내 될 사람을 찾겠다고 나에게 맹세하여라. 그럼 어디 사람을 데리고 와야 돼요? 아브라함의 고향, 하나님께서 야 떠나라 라고 했던 그 떠난 그 고향에 아직까지도 가족들이 남아 있습니다. 24장 50절에 보면 라반이 뭐라 그러냐 하면 여호와, 여호와, 여호와를 부릅니다. 그런 것처럼 그들은 아직도 그 땅에서 여호와를 부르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는 가나안 땅에서 며느리감을 찾지 마라. 두 번째는 나의 고향 그 땅으로 가서 며느리감을 찾아와라.
아브라함의 당부사항은 참 이게 두 가지인데 우리가 어쩌면 상식적으로는 좀 이해가 안 가죠. 편한 데에서, 이 넓은 데에서 아브라함은 그 높은 왕 아비멜렉에게도 인정받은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나라에서 높은 사람의 딸을 며느리감으로 데리고 와도 되고, 아주 부를 누리고 있고 큰 어르신으로 대접받고 있잖아요. 다른 족속에게도. 그러니까 높은 사람의 딸들을 추천받아서 며느리를 삼아도 됩니다. 그런데 절대 안 돼. 이 땅에서는 안 돼. 메소포타미아 지역 저 먼 하란 땅까지 가서 내 며느리 될 사람을 데려다 줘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런 수고를 아끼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을 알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알고 있는, 깨달은 하나님의 뜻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가나안 지역의 문화, 가나안 지역의 그런 삶에 동요되지 않는, 흡수되지 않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그의 모든 가족들이 가나안 땅의 모든 죄악으로부터 분리되어지고 거룩하게 보호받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사명이고 자신이 살아가야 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들을 깨닫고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삶을 살면서 항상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바라죠. 내가 만약에 이걸 할까 저걸 할까 고민하는데 그냥 하나님이 내 귓가에다 대고 야, 오른쪽 거 해, 오른쪽 거 해 그랬으면 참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우리 자녀들을 어디 대학을 보내는데 하나님 여기를 보낼까요 저기를 보낼까요? 요새는 원서를 많이 쓰지만 옛날에 저희 같은 때는 한 군데만 썼잖아요. 여기 보낼까요 저기 보낼까요? 하나님이 야, 저기보다는 여기가 나은 것 같아, 여기를 보내. 하나님, 내가 요걸 살까요 저걸 살까요? 야, 요거 사지 말고 저거 사. 하나님, 내가 저 땅을 살까요 아니면 저 땅을 살까요 아니면 주식을 살까요? 야, 주식을 사. 하나님 이렇게 얘기했으면 좋겠죠. 구체적으로. 하나님, 제가 늦었는데 오른쪽 길로 갈까요 왼쪽 길로 갈까요? 왼쪽 길로 가면 빠르다. 하나님 매 순간마다 그렇게 딱딱딱 짚어줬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야, 내 뜻은 이거야, 따라와. 내 뜻은 이거야, 따라와. 물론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구체적인 삶 가운데에서 응답해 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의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렇지 못한 것이 우리의 현실이기도 또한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직접적인 응답을 받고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더 헷갈리는 거죠. 아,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건가? 어떤 때는 보면 요즘에 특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막 외쳐대는 사람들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그 뜻을 구체적인 삶의 현장에서 실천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먼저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야겠죠. 명확한 하나님의 뜻과 비전이 무엇인가를 깨닫는 것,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명확한 계시와 비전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12장 2절, 창세기 12장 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그럼 그 복의 근원이 의미하는 것이 뭐냐? 우리 3절을 바로 보겠습니다. 3절, 12장 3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이게 복의 근원의 의미예요. 결국 앞에 있는 너를 축복하는 사람, 너를 저주하는 사람, 이거는 그냥 하나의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복이고, 그 복의 근원의 정말 큰 의미는 뭐냐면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아브라함 때문에 복을 받는 거예요. 이 의미는 뭐냐면 아브라함이 평생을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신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모습이 정말로 복받는 모습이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모습이라면 다른 사람들이 야, 아브라함을 보니까 하나님 믿고 사니까 저렇게 잘 살 수 있네. 하나님 믿고 사니까 저렇게 아름답게 살 수 있네. 하나님을 따르고 살아가니까 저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 틀림없어라고 보면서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나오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사명이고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되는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큰 뜻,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바라시는 큰 뜻을 아브라함은 이미 12장 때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큰 뜻에 비추어 보면 아브라함은 자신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이제 구체적으로는 하나하나씩 결정이 되는 거겠죠. 이삭의 결혼 문제도 바로 이러한 맥락에서 아브라함이 결정한 것입니다. 가나안은 아브라함에게 힘든 삶을 계속 선사했습니다. 심지어는 소돔과 고모라가 완전히 멸망하는 것을 목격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의 죄악 때문에. 얼마나 죄악이 큰지. 그래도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자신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왕에게 빼앗기는 일도 당했습니다. 이 일은 대표한다 그랬죠. 왕들이, 힘 있는 사람들이 자기의 마음대로 자기의 힘을 이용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다 취할 수 있는 폭력을 이야기합니다.
또 어디든지 그냥 우물만 파면 다 쫓아와가지고 힘 있는 사람들이 힘으로 그 우물들을 다 빼앗아가는 폭력을 당하며 살았습니다. 힘과 권력, 물질만을 숭상하는 이 가나안 땅, 우상에 물든 땅. 우상은 몰록이나 아니면 아세라나 이러한 여신들이 우상이 아닙니다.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추구하는 것, 최종적으로 추구하는 것 무엇입니까? 힘과 권력과 물질, 이것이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우상이 가득한 땅, 이 땅에서 그런 문화에 젖어서 그런 것들을 따르며 살아가는 사람이 이삭의 아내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복의 근원이 돼야 되잖아요, 아브라함은. 그러면 그런 문화에 물든 사람, 그런 문화에 완전히 젖어든 사람, 그런 문화로만 살아왔던 사람이 가정에 들어오는 게 맞겠습니까? 물론 그런 말 하겠죠. 아, 전도하면 되죠. 아, 근데 너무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게 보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우리 모교의 누나가 있었는데 선교하는 마음으로, 전도하는 마음으로 쫓아다니던, 교회 안 다니던 직장의 사람하고 결혼을 했는데 그로부터 제가 10년을 그 누나를 교회에서 못 봤어요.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물론 성공하면 참 좋은 일이고 복받을 일이고 축하할 일이지만 그 문화에 계속 젖어 들어가는 거예요. 주일만 되면 식구들이 모여서 제사를 지내고 친척 집에 가고 결혼식도 항상 주일에 있고 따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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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년 동안 제 교회를 못 봤어요. 그 이유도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집에 갈 때마다 엄마한테 물어보니까 엄마도 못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벌써 10년이 아니라 20년, 30년이 지났지. 문화가 다른 그러한 것들에 젖어든 사람들이 들어오면 쉽게 물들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아브라함의 결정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냥 어려울 때는 하나님이 짠 나타나가지고 그냥 야 이렇게 해 저렇게 해 막 이렇게 막 지시해 줬으면 좋겠어요. 칠판에다 막 써주고 막 종이에다 써주고 막 1번 오른쪽, 2번은 주식, 3번은 뭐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런 일이 안 일어나니 더 답답하고 힘듭니다. 하나님의 큰 뜻, 우리를 향한 큰 뜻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하나님 나라를 일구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보자고요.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것이 무엇일까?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살아갈까요? 하나님 나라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살아간다고 생각하면 하나님 나라는 뭐가 있을까요?
아니면 금덩어리, 보석 이런 거 빼놓고 우리의 관계들, 우리의 삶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겠습니까? 아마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다툼이 아니라 사랑과 믿음과 평화와 이해와 존중과 배려가 그 나라의 가장 기본적인 관계이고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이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일구어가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이라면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게 사랑과 평화와 이해와 배려와 존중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든지 간에 사랑, 평화, 존중, 배려, 이해, 이것에 따라서 선택을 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들의 선택입니다. 그런데 주식을 살까 땅을 살까 뭐 이런 거는 <laughs> 뭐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거는 좀 다르게 해석할 수 있죠. 그건 본인이 알아서 하시면 돼요. 가지고 있는 정보를 총 이용해서 오른쪽으로 갈까 왼쪽으로 갈까, 그거는 그냥 본인이 결정해서 가시면 돼요. 어디 학교를 갈까, 공부 열심히 해서 가고 싶은 데로 가면 돼요. 그러나 우리의 삶의 방식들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품으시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3년 전에 하버드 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한 7명의 학생들이 큰 회사에 취직을 했습니다. 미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 아니고. 누구나 부러워하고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첨단, 최첨단 무기를 만드는 군수업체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록히드 마틴사. 전투기를 만들고 미사일을 만들고, 거기는 한번 들어가기가 어렵지 들어가기만 하면 사람들이 다 부러워하는 회사입니다. 하버드 나온 사람들도 잘 들어가기 힘든 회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회사에서 모셔갈 정도로 공부를 잘한 사람들이. 그런데 이 사람들이 1년도 못 되어서 그 회사를 그만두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 7명의 공통점이 뭐가 있냐 하면 바로 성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리고 7명의 사람들은 거기를 나와서 뭘 차렸냐 하면 생태문화연구소를 차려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들은 왜 그렇게 큰 회사, 남들은 들어가려고 안달하는 회사를 1년 만에 그만뒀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어떻게 다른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는 무기를 만드는 공장에서 일할 수 있습니까? 아무리 많은 돈을 주고 아무리 어떤 좋은 조건을 우리에게 준다 할지라도 그 1년은 자신이 살아낸 인생 중에 가장 괴로운 시간이었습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놀라운 거죠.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택한다는 것이 아마 이런 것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답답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신가를 찾고 계십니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인생의 갈림길에서 어떤 것을 선택할까 고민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이 짠 나타나셔서 이거 해 저거 해라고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짚어주지 않으시더라도 과연 내가 선택하는 길이 하나님 나라를 일구어가는 삶인가? 정말로 사랑과 평화, 존중과 배려와 이해가 있는 삶의 선택인가? 이것이 우리가 고려해야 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 굉장히 어렵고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렵고 힘든 것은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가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선택하기 쉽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뜻, 그것을 잘 분별하여서 그 가치를 이루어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것들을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맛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삶 가운데 따라가고 구해야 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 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선택들과 우리 삶에서 이루어갈 모든 것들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라가는 선택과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런 우리들을 통하여 아브라함이 이루었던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함께 하나님을 믿겠다고 고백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이 세상에서 복의 근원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뜻을 이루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임마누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